28번 그림같이 선분 AB equal 선분 CD equal 4, 선분 BC equal 선분 BD equal 2 루트 5인 사면체 ABCD가 있고 점 A에서 직선 CD에 내린 수선의 발 H에 대하여 두 평면 ABH와 BCD는 서로 수직이고 선분 AH equal 4이다. 삼각형 ABH의 무게중심을 G라 하고 점 G를 중심으로 하고 평면 ACD에 접하는 구를 S라 하자. 각 APG equal 2분의 파이인 구 S 위의 모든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을 T라 할 때 도형 T의 평면 ABC 위로의 정사영의 넓이는. 네, 이렇게 그림이 딸려져 나와 있습니다. 문제를 다시 읽으면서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문제를 다시 읽어가면서 그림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부분과 이 부분을 그림에 표시를 해 놓겠습니다. 여기 적어놨고요. AB 여기가 4가 되겠습니다. CD 여기가 4가 되겠습니다. AH 여기가 4가 되겠습니다. BC, BD 이 길이와 이 길이가 2루트 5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것이 짐작이 되지요. 이제 이 부분 사면체 ABCD, ABCD는 사면체가 되고요. 점 A에서 직선 CD에 내린 수선의 발 H 여기까지요. A, B, C, D 얘는 사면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점 A에서 직선 CD에 내린 수선의 발, 네, 여기를 H라고 놓은 거죠. 수선의 발이기 때문에 여기가 직각이 되겠습니다. H에 대하여 두 평면 ABH와 BCD는 서로 수직. ABH, ABH 이 평면과 BCD 바닥에 있는 거죠. BCD 이 평면은 수직이 되겠습니다. 이 바닥에 있는 면을 ABH라는 평면이 수직으로 분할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다 됐죠. 이 다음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삼각형 ABH의 무게중심을 G라 하고 ABH 무게중심 G, A, B, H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G가 되겠습니다. 점 G를 중심으로 하고 평면 ACD에 접하는 구를 S라 하자. 점 G를 중심으로 하고 평면 ACD에 접하는 구를 S라고 놓은 겁니다.
각 APG equal 2분의 파이인 구 S 위 모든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을 T라 할 때 도형 T의 평면 ABC 위로의 정사형의 넓이는 각 APG equal 2분의 파이, 이 구 위에 모든 점이 P가 되겠습니다. 그 P점 중에서 APG 각도가 2분의 파이가 되는 P점들이 나타내는 도형이 있을 겁니다. 그 도형을 평면 ABC 위로 정사형시켰을 적에 정사형된 도형의 넓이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시급한 거가 요 ABH라는 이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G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상에서 요 구 부분을 뺀 나머지 부분을 다시 그려놓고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방금 그림에서 구가 빠져나갔습니다. 지금 우리가 알아볼 내용은요, 요 ABH, 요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인지를 알아볼 건데요. 여기가 4죠? 여기도 4고, 여기도 4고, 여기 2루트, 여기 2루트인데요. 여기다가 표시를 지금 못합니다. 그래서 여기 적어놨습니다. 2루트. 자, 그리고 ABH, 요 평면 ABH와 바닥에 있는 거 BCD 평면이 수직이다라는 거 인식을 해 주시고요. 4, 4, 4 적어놨고요. 이 ABH라는 평면과 BCD라는 평면이 서로 수직이죠. 그러면 요 BH라는 요 선이 두 평면의 교선이 되겠습니다. 교선. 그러면 ABH라는 평면 위에 한 점에서 이 교선의 수선을 내려버리면은 이 선이 바닥에 있는 BCD 평면의 모든 선과 수직이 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요 선이 바닥에 있는 BCD 평면의 법선이 되는 거죠. 이 법선을 왕선이라고 하겠습니다. 바닥에 있는 모든 선과 수직이 된다. 그래서 왕선이라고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그러면 왕선 우회점에서 이 바닥에 있는 선에다가 수직을 내린 점에서 여기서 다시 이 왕선의 발, 네, 여기 이 선의 요점에다가 선을 잇게 되면은 이 선과 이 선이 수직이 되는 거죠. 삼수선의 정리에 의해서. 그러면 여기가 아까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그랬습니다. 여기 2루트 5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4니까 여기가 2가 되는 거죠. 여기 2입니다. 그리고 요거 직각이니까 요 삼각형에서 요거 제곱하게 되면은 20이 되고요. 이거 제곱하게 되면 4죠. 네, 여기가 빗변이니까 이 4를 뺍니다. 그래서 루트를 씌우면은 바로 요 길이가 나오게 되는 거죠. 네, 요거 16이니까 4죠. BH가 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각형 ABH는 정삼각형이었네요. ABH가 정삼각형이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제대로 이렇게 그려놨고요. 그리고 이 ABH의 무게중심, 요거를 중심으로 하고, 그리고 ACD 평면에 접하는 구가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구 S의 중심이 G가 되고 요 ACD 평면에 접한다라고 했습니다. 네, 그 ACD 평면 위에 선 AH가 이 평면 위에 있는 거죠. 네, 여기에 접하는 거네요. 네, 여기에 접하는 거기 때문에 이쪽 AB에도 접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제 이 구의 반지름을 알아볼 건데요. 여기서 선을 그어서 이 정삼각형의 무게중심은 내심, 외심, 수심과 동일한 점이 되는 거죠. 쭉 내려서 높이를 구한 다음에 이게 2대 1이죠. 그래서 요 반지름을 구해 보겠습니다. 네, 선을 긋고요. 이게 높이가 되는데요. 정삼각형의 높이 내는 공식은 2분의 루트 3a, 한 변의 길이죠. 지금 한 변의 길이가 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루트 3, 요 길이가 2루트 3이 되고요. 요 비율이 2대 1이니까 3분의 1이죠. 그래서 3분의 1 곱하면은 3분의 2 루트 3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구의 반지름이 되겠습니다. 구의 반지름 구했습니다. 이제 이 지금 원처럼 보이는데요. 구로 봐주시고요. 이 구 위의 점 모든 점이 P다라고 했습니다. 거기서 A, P, G가 90도가 되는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요. 이것이 지금 단면을 보시고 요점에서 이렇게 선을 잇게 되면은 여기 90도 이 접선, 단면으로 봐도 이게 원이고 접선이니까 90도가 되는 거죠. 요 점이 맞는 거죠. APG가 90도가 되는 P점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잘 생각해 보세요. 또 어디에 있냐면은 이러한 원 모양으로 생긴 이 원 위의 점들이 전부 90도가 되는 거죠. 바로 요 원 위에 있는 점들이 APG가 90도가 되는 P점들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원의 중심 여기다가 선을 이렇게 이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90도가 되는 거죠. 지금 단면으로 보셔도 돼요. 자, 지금 요 삼각형에서 네, 이 도형의 넓이를 지금 계산을 하기 위해서 이 반지름을 구할 건데요. 여기 직각이 되고 여기 직각이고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요 길이도 알 수가 있는데요. 네, 여기서요. 여기가 4다라고 그랬죠. 그럼 여기가 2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 쭉 그면은 여기가 4니까 2, 2 맞죠? 그런 식으로 정삼각형이니까 쭉 생각해 하시게 되면 여기가 2인 거는 금방 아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반지름, 여기가 3분의 2 루트 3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길이가, 이 길이, 이게 2대 1이죠. 여기다 3분의 2를 곱하면 돼요. 그러면 3분의 4 루트 3이 되겠습니다. 이 길이가. 자, 그러면 여기 직각삼각형에서 이변 곱하기 이변은 이변 곱하기 이변이 되는 거죠. 이변이 2고 이변이 3분의 2 루트 3이니까 두 개 곱하게 되면은 3분의 4 루트 3이 되고요. 이거 곱하기 이것도 3분의 4 루트 3이 돼야 되는데 여기가 3분의 4 루트 3이니까 얘는 1이 되는 거죠. 1. 점으로 된 원의 반지름이 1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원의 넓이가 파이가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아까 이 화면 기억나시죠? 여기서 각 APG가 2분의 파이가 되는 P점들이 나타내는 도형은 이러한 도형이 되겠습니다. 여기 다시 그려놨고요. 이 원으로 된 이 평면과 이 구가 접하는 이 바닥면은 평행한 겁니다. 그거 평행하다라는 거 인식하고 계셔야 돼요. 근데 아까 이 그림에서 이 원의 점들이 여기 요 점도 이렇게 지나가겠죠. 이 선이 이 바닥과 평행한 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원으로 나타내는 원의 일부분들, 이곳이 이렇게 기울어질 수는 없는 겁니다. 전부 다 이렇게 90도가 되려면은 요것이 바닥면과 평행한 원이 돼야 되는 거죠. 90도가 되려면은. 이해되셨죠? 이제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이 점 P가 나타내는 요 도형을 평면 ABC 위로 정사형 시켰을 적의 넓이를 물어봤는데요. 네, 이 도형을 평면 ABC에다 정사형을 시킨다라는 거가 지금 생각이 불가능합니다. 그쵸? 그러면 이 평면과 원이 나타내는 평면과 평행한 평면을 찾으면 되는 거죠. 네, 이 바닥에 있는 면이 바로 이 원과 원으로 된 평면과 평행한 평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ABC라는 평면과 바닥면이 이루는 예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거기서 코사인 세타를 구해서 이거 넓이 파이였죠? 거기다 곱해주면은 답이 나오는 거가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요 그림 기억나시죠? ABH라는 평면이 바닥에 있는 BCD 평면을 수직으로 분할을 한다고 그랬죠? 그리고 BH가 두 평면의 교선이라고 해서 A라는 점에서 수선을 내렸을 적에 이 선이 왕선이라고 그랬죠? 바닥에 있는 모든 선과 수직이 되기 때문에 기억나시죠? 여기 수선의 발을 F라고 놓겠습니다. 지금 우리의 목적은 ABC라는 평면과 BCD라는 평면이 이루는 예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코사인 세타 값을 알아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삼각형 ABC를 바닥에 정사형 시키게 되면은 A가 일로 쭉 내려와서 BCF 요거로 바뀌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평면 ABC와 평면 BCD가 이루는 예각을 세타라고 놓겠습니다. 그러면 삼각형 ABC의 넓이와 삼각형 BCF의 넓이를 구하게 되면은 요 코사인 세타 값이 구해지게 되는 거죠. 먼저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4죠. 여기 2루트 5고, 네, 요거를 구해 보겠습니다. 요 AC 길이. 아까 여기 문제상에서 직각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여기 4라고 그랬고, 요 한 변의 길이가 2다라고 그랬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리고 ABH가 정삼각형이고 여기 4다라고 나와 있고, 그럼 여기가 4고, 네, 여기도 직각이 되는 거죠. 여기 2고, 요거 제곱하면 16이 되고, 요거 제곱하면 4가 돼서 루트 씌우게 되면은 바로 AC의 길이가 되는데요. 요거 루트 20, 2루트 5가 되겠습니다. 여기 2루트 5고, 여기 2루트 5고, 여기 4고. 그럼 여기가 넓이는 여기서 선을 쭉 그어야 되는데 얘를 이용하면 되는 거죠. BD가 지금 2루트 5입니다. 여기 2루트 5고 여기 2루트 5고 여기 4가 되기 때문에 AB, ABC 삼각형하고 네, BCD 삼각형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림상 요거를 보고 빨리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2분의 1 곱하기 밑변이 4죠. 높이는 얘가 되는 거죠. 여기 아까 직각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쵸? 쭉. 요게 4죠. 요 정삼각형이니까 여기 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삼각형으로 봤을 때 이거의 넓이는 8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요거 B, A, B, H라는 것이 정삼각형인데 A라는 점에서 밑변에 수선을 내리게 되면은 네, 요 길이는 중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삼각형에서 중점을 이은 거니까 이 삼각형의 반이 BCF의 넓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여기가 4고 여기가 2니까 4 곱하기 2 곱하기 2분의 1을 하게 되면은 4가 나오죠. 그런데 여기 절반입니다. 그러니까 BCF 요거의 넓이는 2가 되는 거죠.
BCF의 넓이는 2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루는 각 예각을 세타라고 놓으면은 정사형 시킬 거가 바로 ABC 삼각형이죠. 이 정사형 시킬 거, 이거를 정사형 시킨 거가 BCF가 되는 거니까 두 평면이 이루는 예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코사인 세타를 정사형 시킬 것에다가 곱해줘야만 정사형된 부분이 나오는 거죠. 여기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하게 돼서 2가 나오려면은 코사인 세타는 4분의 1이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은 여기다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이거를 참조하시고요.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이 도형의 넓이를 평면 ABC에 정사형 시켰을 적의 넓이를 물어본 겁니다. 이 도형의 넓이는 파이라고 구했죠? 이거를 평면 ABC에다 정사형 시키게 되면은 이 평면과 이 바닥면이 이루는 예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그 코사인 세타 값이 4분의 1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거의 넓이가 파이고 그 코사인 세타 값이 4분의 1이 나왔죠. 그래서 곱하게 되면 4분의 1 파이가 나옵니다. 자, 이 부분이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요거 이 원이 나타내는 도형을 바닥에 그대로 이렇게 내려 보세요. 바닥에 그대로 내려놓고 원의 넓이는 변함이 없는 거죠. 이 면과 바닥면은 평행하니까. 그럼 이 도형의 넓이를 이 바닥면과 이 ABC 면이 이루는 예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코사인 세타 값은 4분의 1로 나왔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를 정사형 시킬 거니까는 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더 곱해줘야 돼요. 그래서 파이에다가 4분의 1 곱하게 되면은 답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은 4분의 1 파이가 되겠습니다.